이번에는 NCS, Natural Color System에 대해서 어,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어, 우선 또 Natural Color System을 배우기 전에 또 간단하게 이 색체계는 과연 뭔가에 관한 또 <laughs> 개념을 좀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어, Natural Color System에 관한 개념을 좀 간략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겠는데요. 앞서서 이제 오스발트 색체계 할 때 요 색 기억나시죠? 자, 이 색을 오스발트는 화이트, 검정, 순색양, 회전 혼색에 의해서 어, 이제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가정하에 어, 색을 체계화시켰는데요. 엔씨에스도 화이트, 이제 S가 이제 검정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순색, 순색이라고 하면 노랑, 빨강, 파랑, 초록이 되는데요. 이거 이제 기본색이라고 하는데요. 이 기본색에 의해서 어, 화이트, 검정, 그리고 이 네 가지의 유채 기본색을 가지고 이 색을 이제 음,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이때는 어떻게 만들 거냐라고 했을 때 혼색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에서 느껴지는 감각비로, 감각비로서 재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무슨 소린가 <laughs> 하나요? 근데 이건 여러분 다 가능하답니다. 자, 이 색이 있는데 이 색을 이제 우리가 여러분의 마음을 통해서 이 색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일단 화이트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쵸? 화이트. 어, 그리고 이제 검정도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유채 기본색 중에서는 뭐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빨강이 좀 필요할 것 같네요. 그쵸? 옐로우도 약간 필요할 것 같나요? 아닌가요? 어, 뭐 저는 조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랬을 경우에 우리가 이제 마음으로 심리적인 판단에 의해서 색을, 요 색을 만들어내는데 화이트하고 검정하고 이제 이런 순색이 필요한데요. 어, 이것도 이제 오스트발트와 마찬가지로 이거에 관한 혼합비를 백이라고 줬어요. 이때 백, 이때의 이 혼합비 같은 경우에 물리적인 혼합비가 아니라 감각량 내지는 뭐 지각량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를 이제 혼합했을 때, 어, 총합은 이제 백 퍼센트라고 하는 걸로 기준을 정했어요. 자, 그러면 한번 해봅시다. 대략적으로 이 화이트가 얼마나 들어갈 것 같아요? 어, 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 칠십오 정도가 들어갈 것 같고요. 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검정 같은 경우에 좀 들어갈 것 같아서 한 오 퍼센트. 그리고 빨강색 같은 경우가 이제 팔십오에서 오니까 이제 나머지 남은 게, 음, 십오 퍼센트가 남았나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 빨강이 한 이제 십삼 퍼센트, 노랑이 한 이 퍼센트 정도가 된다고 봐요. 그래서, 어, 화이트에 대한 이 색을 만들기 위한 화이트에 대한 뭐 지각량, 감각비 이런 게 이제 팔십 퍼센트고요. 검정은 오 퍼센트, 이제 순색, 순색이라고 하면 뭐 빨강색이 해당이 되면 빨강색만, 아니면 노랑 빨강이 다 해당이 되면 노랑 빨강 다 해당이 되겠죠. 전 다 더해서 이제 노랑과 빨강 다 더했더니, 어, 십오 퍼센트. 그러면 이제 이게 백 퍼센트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색을 통해서 사람이 느끼는 지각량, 뭐 감각비 이런 걸로 기준으로 해가지고 색을 체계화시켰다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NCS 같은 경우에도 오스트발트와 마찬가지로 이미지로 도식하기 위해서 삼각형을 사용을 했어요. 제일 처음에 이제 어 제가 이 음, 그 색체계 이제 뭐 배운다라고 얘기했을 때 뭔가 삼각형, 삼각형 동일하다고 얘기했잖아요. 예, 그래서 오스트발트에 <laughs> 약간 영향이 있었겠죠. 그래서 여기 위에는 화이트, 밑에 이제 검정, 그다음 여기에 이제 순색 이렇게 표기를 하고요. 그럼 요 안에서 이제 오스트발트처럼 혼합량이 아니지만 이런 지각량, 그죠? 감각비에 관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줘야 되겠죠. 근데 오스트발트는 백색량, 흑색량을 표기했잖아요. 이제 그것까지는 이제 동일하진 않고요. 여기서는 이제 검정색에 관한 지각량, 뭐 순색량에 관한 지각량, 이제 그런 것들을 어, 여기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얘도 이렇게 입체화시켜서 뺑 돌리면 복원추체 같은 모양이 나타납니다. 지금 제가 간단하게 설명한 이 내용을 이제 바탕으로 해서 NCS 색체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컬러리스트 자격증 독학 합격을 돕는 컬러리스트 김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강의는 김쌤의 컬러리스트 필기 교재와 이해 강의를 바탕으로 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앞서서 NCS 색체계가 기본적으로 어떤 원리를 이제 근거해서 만들어졌는지 설명을 드렸고요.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NCS 색상에 관해서 컬러리스트 필기 어, 시험에 출제된 내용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CS Natural Color System 색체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웨덴 색채 연구소에서 발표한 거고요. 스웨덴 이제 하드, 뭐 시빅 이런 분들에서 개발되었고요. 심리 보색의 개념을 바탕으로 한 색체계입니다. 그리고 이 NCS 색체계 기본 개념은 헤링의 색에 대한 감정의 자연적인 시스템에 연유하고요. 어, 창시자는 하드이고 법적 권한은 뭐 스웨덴 색채 연구소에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내추럴이라고 하는 거는 인간이 색 어떻게 색채를 보느냐 그리고 느끼느냐 거기에 따라 기초하고 있고요. 인간의 색 지각에 기초한 색채 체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어, 방금 전에 제가 이제 이 색을 봤을 때 느낀 것들, 이게 이 색은 이러한 여섯 가지 기본색을 가지고 뭐를 좀 혼합을 하면 이 색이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어, 저의 어떤 음, 감각이 있었죠. 그게 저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다 갖고 있고요. 그리고 그걸 실험을 해보면 거의 되게 비슷하게 나타나요. 그래서 그걸 이제 기초로 해서 색을 체계화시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노르웨이, 뭐 스페인, 스웨덴 국가 표준색으로 제정에 이제 기여를 했고요. 관계성, 다양성, 상대성의 뭐 특성을 지닌다라고 해요. 그 심리적인 비율의 척도를 사용해서 색 지각량을 이제 표로 나타냈고요. 어, 색상과 뉘앙스의 개념으로 정리가 되어서 배색과 계획이 어, 굉장히 쉽다라고 합니다. 색체계 이제 기준 같은 경우에는 헤링의 사원색 이론에 기초했고요. 아까 오스트발트도 색상환 만들 때 헤링의 사원색 이론에 기초했죠. 음, 동일합니다. NCS 색체계는 인간이 지각한 모든 물체색을 기본색인 하양, 그 다음에 이제 검정, 노랑, 빨강, 파랑, 초록에 대해 어느 정도 유사하게 느껴지는지 그 구성비에 의해서 나타낸다고 해요. 그래서 공식이 white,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어, 검정, 그 다음 S로 표기하고요. C를 다 더했을 때 그 총합은 백 퍼센트가 됩니다. 여기서 C에 해당이 되는 건 뭐, 어, Y에서 어, 노랑과 빨강과 파랑과 그 다음에 초록을 다 더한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white 더하기 S 더하기 C는 백이고요. White는 whiteness, S는 blackness, C는 chromaticness를 어, 이제 가리킵니다. 이론적으로 완전한 더블유에스알비지와이의 여섯 가지의 기준으로 이걸 이제 elementary color라고 해요. 기본색, 이 색들의 혼합비로 표현을 하고요. 심리적인 비율 척도를 사용해 색 지각량을 나타낸다라고 합니다. 엔씨에스의 기본색 elementary color는 인간의 마음속에 내재하는 기준으로 단순하며 서로 유사하지 않는 색감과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어, 하얀과 검정과 노랑과 빨강, 파랑, 초록이 있고요. 이게 여러분이 생각하는 마음속에 있는 그 색이 또 제가 생각하고 있는 색하고도 어느 정도 일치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이게 이 부분이 되게 재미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색을 경험하는 데 있어서 환경적인 영향도 굉장히 많은 거잖아요. 그런데 어, 뭐 이 이제 스웨덴에서 연구했으니까 그 유럽의 환경에서 산 사람들, 그리고 이제 우리 같이 저같이 이제 동양 문화권에서 산 사람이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노랑, 빨강, 파랑, 초록에 관해서 어떤 색인가라고 했을 때 그 심리적으로 나타난 색에서는 굉장히 공통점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여섯 가지 색을 NCS Elementary Color라고 합니다. 그리고 NCS 기본색은 대문자로 표기를 하고요. 그럼 엔씨에스의 색상과 색상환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엔씨에스는 이제 노랑, 빨강, 파랑, 초록을 가지고 색상환을 이제 구성을 했는데요. 어, 각 색상은 두 개의 유체 기본색의 어떤 그 속성 간의 이제 관계가 되겠는데요.
노랑이 이제 가장 위에 있어요. 먼셀은 빨강이 가장 위에 있죠. 확인해 볼까요? 자, 먼셀 색체계는 빨강이 가장 위에 있죠. 그쵸? 지나가다가 그러면 이제 오스트발트도 한번 볼까요? 오스트발트 같은 경우에도 노랑이 위쪽에 있죠. 이게 또 시험에 지문으로 출제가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또 기억을 해 주시고요. 어, 노랑과 이제 빨강, 그리고 빨강과 파랑, 파랑과 초록, 초록과 노랑 이렇게 다 더했을 때 이제 백 퍼센트가 된다라고 하는 이 혼합비에 근거를 해가지고, 어, 관계를 이제 나타냈는데요. 음, 색상은 기본 척도 내의 한 지점은 속성 간의 관계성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요. 속성 간의 관계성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는 얘기는 요걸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NCS 색상원에 배열되는 색상의 수는 사십 색이고요. 어, 이렇게 보여지는 거는 이제 사십 색이 되겠는데요. 색상화는 기본색이 노랑, 빨강, 빨강, 파랑, 그다음에 파랑, 초록, 초록, 음, 노랑으로 해서 백 단계로 또 분할이 하면 사백 색상으로도 구분하여 표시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엔씨에스의 색상 표기는 두 개의 이게 기본 유체 속성의 합의 하나의 기본 유체 속성의 비율을 백분율로 이제 표기한다라고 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요 색상 같은 경우에 이제 와이 십 알 같은 경우에는 어, 이 빨강과 노랑의 이제 관계가, 어, 두 개의 이제 혼합비가 더했을 때 이제 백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Y에서 십만큼 간 R 같은 경우에는 노랑이 구십이고요. 빨강이 십 퍼센트를 나타낸다라고 얘기를 해요. 엔씨에스의 색상을 볼 때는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뭐 이거는 그냥 엔씨에스에서 정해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Y에서 구십만큼 간 R 같은 경우에는 어, 노랑에서 이제 구십 알만큼 간 R이면 여기에 해당이 되잖아요. 그러면 빨간색을 이제 구십 퍼센트, 어, 노란색은 십 퍼센트 정도 가진 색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출문제에 보면은 빨간색의 양이 가장 많은 것은 이렇게 해가지고 빨강에서 팔십만큼 간 파랑이라고 했을 때, 음, 빨강에서 알 팔십 비 여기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럼 파랑이 팔십, 이건 빨강이 이제 이십 퍼센트만 가지고 있는 거고요. 빨강에서 육십 비라고 하는 건 빨강에서 여기 육십 비 여기에 해당이 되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빨강색 양이 사십 퍼센트, 그리고 알 사십 비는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 이럴 경우에는 빨강색 양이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되죠. 그리고 빨강에서 이십만큼 간 파랑이라고 하는 거는 빨강은 팔십 퍼센트, 그리고 이제 파랑은 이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는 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이 기출문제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NCS 색상환 보면서 그 색상을 표기할 때 그 두 유채색의, 어, 지각량에 관해서 좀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NCS 색체계의 기본 원리와 색상에 관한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색채체계론 공부하시면서 좀 많이 헷갈리실까요? 어, 외우기 힘들고 어, 각 색채계 개념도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필기 가이드 교재에서는 약 이십 년 동안 색채체계론에 출제된 어, 기출 문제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각 색채계의 어, 기본 개념을 이제 바탕으로 해서 정리를 하였고요. 각 색채계에 관련된 내용들을 쉽게 이해하고 외울 수 있게 도와드리고자 필기 이해 강의도 준비를 하였습니다. 색채체계론 공부할 때 조금 자신 없으신 분들은 김쌤 필기 교재와 이해 강의, 어, 활용하셔서 좋은 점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